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자, 금일 HLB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볼 예정이고요. 지난주 금요일 날 63,000원 최저가를 기록을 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4.4%, 4.44% 상승한 68,200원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좀 답답한 이런 움직임에 좀 실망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오히려 이러한 모습들이 기존의 가격이 좀 올라서 많이 매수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따라서 65,000원 이하에서 가격이 65,000원 이하의 가격이 나올 때마다 자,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늘려 나가신다면 최근에 이러한 기다림에 대한 보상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FDA 승인 이후에 충분히 보상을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주가는 지금 힘이 없고 좀 계속해서 옆으로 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러 가지 시장에서 나오는 시그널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특히 여기 기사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자, 보시면 NH투자증권 이제 기준인데요. 보시면 삼성전자 그리고 HLB 여기 있죠. 자, 매수 상위권에 특히 이제 고수들이 자, 상위 5% 있는 고수들이 매수를 한 종목 순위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뒤를 이어서 유한양행, 이노베이션, SK 하이닉스 이렇게 뒤를 잇고 있고요. 자, 따라서 지금 어쨌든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종목들, 자, 수익률이 좋은 이 고수들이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 아무래도 현재 자리가 자, 매수 자리라는 것을 좀 간접적으로 증명이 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따라서 아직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안에서 전혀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다. 자, 어쨌든 최저가를 자, 찍었을 때조차도 자, 이거를 여러분들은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자, 조금 전에 보셨던 자, 고수들도 자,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담고 있다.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수급 상황을 잠깐 살펴보더라도 지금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자, 외국인들이 물량을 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난주 금요일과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기관들도 물량을 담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유통되고 있는 주식을 자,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담아간다면 자, 개인들 같은 경우는 자, 털고 나가는 자, 그런 물량들이 자, 나오다가 어느 순간 되면 자, 이런 물량들이 자, 털고 나가려는 물량들이 다 소진이 된다면 자, 그때부터 주가가 자, 이런 외국인과 기관들의 본격적인 자, 컨트롤이 시작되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언제 빵 하고 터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 이 67,000원에서 이 72,000원 이 가격대의 매물대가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여기를 좀 뚫으려면은 자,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좀 힘있게 좀 뚫고 나가야 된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11선에 좀 터치를 하고 좀 저항을 맞고 지금 68,200원에 마감이 되었는데요. 어쨌든 지금 5일선에는 걸쳐놨습니다. 어제 5일선은 지금 뚫고 반 정도 걸쳐있는 상태고요. 자, 이번 주에 자, 여기를 뚫어내면서 자, 이 매물대 위로 자, 올라설 수 있다면 자, 이제 75,000원 이 구간까지 조금 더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제가 7만원 이하로 다 이하까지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는 좀 자, 별로 크게 믿지 않으시고 제가 더군다나 이 7만원 이하까지 조정을 받게 되면은 자, 6만원 언저리까지 열려 있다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65,000원, 65,000원 이하로 조정을 받게 됐을 때 그때는 좀 적극적으로 자, 비중을 늘리셔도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이런 기회가 안 왔으면 했지만 자, 7만원 이하 밑에가 좀 6만원까지는 열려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또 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그냥 당하지 마시고 비중을 늘리시는 좀 적극적인 대응을 안내를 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그림을 좀 차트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차트가 본격적인 상승을 한 이후로 자, 이 저점과 고점과 자, 그리고 다시 고점을 맞고 자, 내려가고 난 다음 다시 반등을 하면서 고점을 맞고 내려가면서 어떻습니까? 자, 계속해서 가격이 좀 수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도 가격이 자, 이평선들이 자, 모두 수렴하면서 자, 심사 등급이 클래스 2가 나오면서 큰 조정을 받았죠. 그러면서 다시 또 한번 이렇게 모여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고요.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2월, 1월, 2월이 진행이 되면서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자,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자, 최고조로 달할 수 있는 자, 1월, 2월, 자, 그리고 유한양행에서처럼 승인 이후에 또 큰 상승을 또 이뤄낼 수 있다는 또 기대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다행스럽게 12월에는 또 산타 랠리가 있죠. 자, 그래서 11월만 잘 버텨준다면 12월, 1, 2월 이렇게 HLB 주가가 힘을 받으면서 여러분들 뭐 일찍 정리를 하실 분들은 조금 더 정리 시간이 빨라질 수 있다. 자, 중간에 여러분들 뭐 자, 항서제약, 자, CMC, 자, 그리고 자, 비모 일정이 또 있죠. 자, 이런 것들이 또 무사히 또 진행됐다라는 얘기가 또 들려야지 또 산타랠리 또 1, 2월 또 이런 부분들이 순조롭게 주가가 움직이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고요. 자, 그래서 벌써 여러분들 두 번 정도 자, 대응의 필요성을 아마 절실히 느끼셨을 겁니다. 자, 첫 번째 이 구간 안에서는 가장 컸던 이슈가 바로 FDA 승인에 대한 리보세라닙 칸넬리주맙 1차 간암 1차에 대한 이 승인 여부였죠. 자, 이제는 승인만 되면 뭐 1상, 뭐 따상, 뭐 3상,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많이 줄었을 겁니다. 자, 이때 당시만 해도 어떻습니까? 승인이 나면 주가가 훨훨 날아갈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해서 자, 이렇게 자, 이런 구간 안에서 오히려 비중을 늘리는 그런 패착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셨죠. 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자, 이런 자리는 자, 대응을 어떻게 하시냐면 당연히 비중을 자, 줄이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 자, 왜냐? 자, 첫 번째 이유가 자, 왜냐? 여기서 여러분들이 승인이 났다 하더라도 자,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 올라가기만 하는 주식은 없다고 말씀드렸죠. 중간에 자, 승인이 나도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든지 아니면 한참 더 눌렸다가 올라가든지 기존의 사례를 보면 이런 모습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혹시 몰라서 비중을 줄여놨는데 승인이 됐다. 그래서 주가가 오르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닦아놓고 말해서 자, 여기 이 자리는 승인이 된다고 하면은 자, 조금 덜 먹던가 아니면 더 먹던가 더 먹는 이런 자리지, 자, 이런 자리밖에 안 됩니다. 자, 따라서 자, 하지만 자, 승인이 만약에 불발이 났다. 자, 어떻습니까? 자, 엄청나게 주가 하락을 이루어지면서 자, 이럴 때는 자, 이게 매도도 안 됩니다. 빠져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고스란히 자, 이러한 리스크를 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 덜 먹는 게 낫지 더 먹겠다고 자, 불발됐을 때 이 리스크를 감당하겠다? 이거는 전혀 대응하는 방법이 아니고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자, 이 구간과 그 다음에 이 구간의 대응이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본질적으로 같다. 본질적으로 같다. 자, 여기서 비중을 줄였던 분들은 자, 이 구간에서 다시 비중을 채워가면서 이때보다도 더 많은 주식을 가지실 수가 있었고요. 또 대응이 훨씬 편하죠. 평단가가 훨씬 낮아지다 보니까 자, 여기도 마찬가지 대응을 해야 된다고 자, 심사등급이 발표되기 전부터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말씀을 자, 강조를 드렸었는데요. 자, 이때도 똑같죠? 자, 여기서 뭐 아니면 도인데 여기서도 뭐 아니면 도였습니다. 클래스 1과 클래스 2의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크게 나눠지는 시기였기 때문에 나눠지는 중요한 자리였기 때문에 마찬가지 자, 이때도 자, 클래스 1로 간다면 주가가 당연히 큰 폭의 상승이 자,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떻습니까? 클래스 2로 간다면 당연히 큰 조정을 받겠죠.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자, 따라서 이렇게 주가가 자, 뭐 아니면 도인 경우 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제는 말 안 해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당연히 자, 리스크를 줄이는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은 자, 일단은 자, 비중을 줄이는 겁니다. 자, 그렇게 큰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 이 자리는 자, 다시 비중을 줄였던 비중을 자, 채우는 자리죠. 자, 여기서 비중을 못 줄이셨던 분들은 여기서 비중을 채우시기가 굉장히 부담이 되실 겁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여유가 좀 있으시다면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 비중을 여기서 대응을 못 하셨던 분들이라도 자, 비중을 여기서 다시 좀 늘리셨다면 자, 평단가가 또 낮아졌겠죠. 물론 여기서 대응을 하셨던 분들보다는 자, 못하지만 자, 대응을 여기서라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양쪽에 안 하신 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자, 손실은 자, 줄이고 자, 그렇다면 리스크가 자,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65,000원의 부근에서 이하로 떨어질 때마다 비중을 늘리시는 걸 추천을 드렸는데 자, 사실 자, 7만 원의 비중을 늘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자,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어쨌든 시기가 11월, 12월, 1월, 2월로 가면 갈수록 자, 저점을 조금씩 높이면서 자, 위로 자, 주가가 아마 기대감에 따라서 상승을 할 것으로 충분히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대응을 하시고 안 하시고는 정말 극과 극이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 1월, 2월 또는 자, CMC, 자, 비모 이 일정 같은 경우에는 자, 결과가 나오기가 애매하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시기에 있어서의 대응은 이 CMC나 비모에 대한 자, 결과가 아닌 자, 분위기를 보고 자, 한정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고요. 자, 1월, 2월에 대한 이 대응은 마찬가지 자, 이 구간에서 대응을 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자, 리스크를 자, 줄이는 대응으로 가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자, 어느 만큼 자, 언제 이런 타점이 중요하겠죠. 자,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자, 이걸 정확하게 예측하는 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 1월, 1, 2월 이때쯤 가서 전체적인 분위기와 이슈 그리고 진행 상황을 종합적으로 좀 판단해서 자, 어느 가격대 어느 비중만큼을 줄여야 할지 그때 가서 판단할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벌써 여러분들이 미리 뭐 준비해야 된다 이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지금 급등락을 계속해서 자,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혹시 조금 전에 제가 중요한 자, 대응을 해야 될 이런 자리에서 대응을 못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솔직히 그때 대응을 이런 때 대응을 저와 같이 하셨던 분들에 비해서 따라가시려면은 더 부지런하게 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지 어느 정도 100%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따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 이렇게 갑자기 조정을 받는다든지 갑자기 좀 급등을 한다든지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그냥 두 손 놓고 구경만 하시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응을 좀 하실 수 있다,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이 대응하시는 방법은 제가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리지만 저와 함께 좀 도움받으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으신데요. 뭐 아직까지 어쨌든 HLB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자, 소극적으로 대응하시는 것 자체가 이제 수익에 대한 부분을 포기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좀 귀찮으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저와 함께 좀 대응을 하시다 보면 이게 좀 습관화돼서 자연스럽게 자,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 스스로 또 대응을 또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대응을 안 하시더라도 아, 이러한 방법으로 대응을 하는구나, 자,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는구나, 여러분들이 좀 알아가는 좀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경우에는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는 제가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려드리면 시간이 이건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상단에 보이는 이 전화번호에 자, 문자로 HLB, 자, 또는 뭐 H, 뭐 한글로 H, 뭐 상관없습니다. 제가 뭐 알아볼 수 있도록만 쓰셔서 보내주시면 이렇게 변동성이 큰 상황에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대응하는 방법, 어떻게 대응하겠다라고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자, 목표가를 수정을 하면은 제가 이 목표가 수정된 내용들을 같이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큰 틀에서 투자하시는데 참고가 되실 겁니다. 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좀 적극적으로 그리고 부지런히 좀 대응을 좀 하시는 것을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당연히 이거 뭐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대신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좋아요, 뭐 구독 이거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무료로 영상을 만드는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 같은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 광고비로 수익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좀 도와주시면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타점, 좋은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신나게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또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7월부터 계속 해오던 단타 관련 안내만 잠깐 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모든 인맥과 자체 수집한 정보로 만든 핵심 계열사를 포함한 HLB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핵심 계열사를 포함한 HLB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최종 목표가와 출구 전략을 제시해드렸고요. 자, HLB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거래소를 옮기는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거래소 이전과 FDA 승인 일정에 따른 대응 전략 등 여러분께 꼭 필요한 내용들을 빠짐없이 모두 담아 놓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투자 파이프라인을 넓힐 수 있도록 2024년 제약바이오 핵심 이슈 및 분석, 그리고 2025년 제약바이오 부분에서 가장 핫할 종목 5개를 소개하고 언제 진입하면 좋을지까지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60페이지가 조금 안 되지만 여러분들께서 보기 편하시게 도표를 많이 활용을 해놨고요. 중요 이슈나 사항들이 생겼을 때마다 버전을 업그레이드해서 신청하셨던 분들 모든 분들께 지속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신청하시면 되고요. 중간에 주식 투자를 안 하신다고 하면 그때 수신 거부하시면 발송이 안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받아보셔서 중요한 내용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이 리포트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면 자, 상단에 있는 이 전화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업데이트 될 때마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단타 관련 안내 잠시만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예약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 아침부터 장 시작 전에 자, 그날그날 단기 대응, 그러니까 단타 대응이 가능한 종목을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과 같은 경우에는 9월 8일 일요일 오후 4시 36분 이렇게 예약이라고 문자 쓰셔서 저한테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다음 날인 9월 9일 월요일 아침 8시 14분에, 그러니까 장 시작 한참 전에 무료 이벤트 급등주 추천입니다. 이렇게 블루엠텍을 추천을 해드렸죠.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 가격으로 전일 종가였던 19,000원 이하, 자, 그리고 매도 가격으로 10% 이상인 20,900원 이상 매도 가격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18,430원 이탈 시 손절이라고 손절가, 그리고 왜 이 종목을 추천해드렸는지 추천 이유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정확하게 하나하나 가격을 말씀을 해드렸고, 애매하게 장 시작하자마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19,000원 이하라고 가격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날 블루엠텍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잠깐 확인해 보면은, 저는 지금 오늘 장전에 추천해드린 블루엠텍 분봉을 보고 있습니다. 다행히 예상대로 매우 만족스럽게 움직여주고 있고요. 현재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21,600원 이 부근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시가와 저가가 18,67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19,000원에 매수 대기를 덜어놓으신 분들은 100% 매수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고가가 22,200원이었고요. 오늘 상한가가 24,750원이었고 상한가까지는 가진 못했지만 14%가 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19,000원에 저를 믿고 또 제 문자를 받고 매수하신 분들은 자, 장 시작하자마자 100% 누구나 다 매수 체결이 되셨을 거고요. 10% 이상 매도를 걸어놓으신 분들은 이미 다 10%에서 매도가 되셨을 겁니다. 물론 조금 더 욕심을 부리셨다가 자, 이 구간에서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까지도 자, 이렇게 길게 횡보를 통해서 매도 자리를 충분히 줬기 때문에 모두 수익을 실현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불과 1시간 반이 안 돼서 10% 이상 수익이 나셨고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10% 이상 가격인 20,900원 이상의 매도하라고 안내를 드렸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10% 이상 수익이 났죠. 자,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 그러니까 당장 내일 아침부터 장 시작 전에 그날그날 단타가 가능한 종목을 100% 무료로 받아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7977-5498번으로 이분처럼 예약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분처럼 그 다음날 문자 받아보신 후에 오늘처럼 실제로 수익이 나신다면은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그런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이 다시 한 번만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또 제가 주식 유튜버로 성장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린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날 사서 그날 파는 단타 종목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쓰신다든지 신용을 사용하셔서 매수하시지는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손절 가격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도 꼭 지켜주셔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진행을 하시면 큰 무리 없이 매일 일당 벌이를 한다든지 용돈 벌이 한다는 정도, 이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나 신용을 쓰셔서 무리한 수익을 가져가려고 하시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당 벌이라든지 용돈 벌이가 충분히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 자, 제가 오늘 너무나 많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장중에 실시간 대응 문자를 받아보시려면 문자에 H를 또는 한글로 H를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핵심 계열사 포함한 리포트를 받으시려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실시간 급등 종목 문자, 자, 당일 단타 문자를 받으시려면 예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긴 영상 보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